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오늘 레슨은요, 힘 빼, 힘 빼, 힘 빼. 도대체 손과 팔의 힘은 어느 정도로 빼야 할까요? 입니다. 네, 여러분들 힘 빼란 얘기 참 많이 듣습니다. 팔에 힘 좀 빼, 팔에 힘 좀 빼. 아, 그립 좀 살살 줘, 살살 줘. 손에 힘 좀 빼. 참 많이 듣죠? 조프로도 그 누구보다도 많이 하는 말입니다. 조프로가 레슨하면서 참 많이 하는 말인데요. 자꾸 힘 빼라 힘 빼라 하다 보니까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습니다. 아, 이렇게 힘을 주고 치시던 분들이, 아, 힘 빼세요. 더 힘 빼세요. 아주 살살 주세요. 채가 빠지지만 않을 정도로 주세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럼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아, 힘을 너무 많이 뺐더니 이렇게 이게 낭창낭창 돼요. 손목이 막 꺾이고 이렇게 낭창낭창 됩니다. 공을 칠 때는 또 이 손목이 이렇게 막 손이 돌아가요. 이렇게 풀려요. 힘을 너무 뺐더니 이 캐스팅이 되고요.
Ready.
또 힘을 너무 뺐더니 클럽이 손에서 돌아요. 그렇죠? 그런 얘기 말씀 많이 듣죠? 아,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하세요. 힘을 많이 빼라고 했더니 팔이 굽어요. 자, 이런 얘기들 많이, 이런 질문 많습니다. 이거 지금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힘을 너무 뺐더니 팔이 굽어요. 그래서 굽는 팔을 고치려고 폈더니 힘이 안 빠져요. 팔에 힘이 안 빠져요. 폈더니 팔에 힘이 안 빠져요. 자, 오늘 이거에 대한 레슨이에요. 그러니까 힘을 얼마나 뺄 것인가, 그리고 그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 것 중에 팔을 잘 피는 방법입니다. 아, 힘을 빼라 했더니 팔이 굽어요. 팔을 피려고 했더니 힘이 들어가요. 그렇죠? 힘을 뺐더니 손이 낭창돼요. 자, 그런 건데요. 자, 여기에 대해 오늘 이 문점을 확실히 풀어드릴 거예요. 자, 어떻게 하면 되냐? 힘은 완전히 빼는 게 맞습니다. 조프로는 힘을 최대한 빼라고 얘기하고 조프로에서 힘을 최대한 뺍니다. 근데 그렇다면 지금 좀 전에 했던 그 질문들이 모두 걸리죠. 자, 팔이 굽는다거나 손목이 풀린다거나 얘가 너무 낭창된다거나 그리고 그립이 안에서 돈다거나, 그렇죠. 자, 제가 한 예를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에, 자, 요거 마우스인데 요거 추를 좀 사용하겠습니다.
조프로 항상 말하는 골프의 원리는 원심력입니다. 회전에 의한 원심력이에요. 자, 지금 여기 줄에, 이 줄이고요. 추라고 가정할게요. 줄에 추가 달렸는데요. 그렇죠? 자, 이 추를 돌릴 건데요. 자, 줄에는 힘이 없죠. 여러분, 줄에는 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걸리고 있는 건 여기에요. 이렇게 힘이 없더니, 힘이 없었던 얘가 이렇게 출렁출렁 돼요. 줄이 출렁출렁 되죠. 당연히 출렁출렁 되죠. 출렁출렁 되고 이게 힘이 없어요. 올라가면 굽고요. 자, 이거 보세요. 올라갔더니 굽어요. 막 이렇게. 막 굽어요. 흔들흔들. 그렇죠? 이게 문제인데요. 자, 보십시오. 요거를 돌려보겠습니다. 어때요? 팽팽하게 돌아가죠? 더 세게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소리가 나게 돌렸더니 돌릴수록 팽팽해져요. 세게 돌릴수록, 세게 돌릴수록 이 줄은 팽팽해집니다. 여기에 정답이 있는 거예요. 제가 그립에 힘 빼는 방법에서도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요. 자, 똑같은 추의 원리인데, 자, 요거는 제가 이 줄을 쓰레바지에 살짝 걸었습니다. 줄을 살짝 매듭을 쳐서 걸었는데요. 자, 이걸 또 돌려보겠습니다. 이걸 돌려보면요. 자, 어떨까요? 오, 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돌리면 어떻게 되죠? 출렁출렁. 출렁출렁 돼요. 출렁출렁. 출렁출렁 컨트롤이 안 돼요. 하지만 세게 돌리면 어떻게 되죠? 세게 돌리면 줄도 펴지고, 줄도 펴지고, 이 매듭이 어떻게 될까요? 이 매듭이 쪼여오겠죠? 회전에 의해 매듭이 쪼여오겠죠? 하지만 지금도 여러분 이 매듭에는 제가 매듭을 꽉 묶지 않았습니다. 매듭을 꽉 묶지 않았는데요. 이 매듭은 꽉 묶지 않았지만 세게 돌리면 이 매듭에 굉장히 강한 압박으로 당겨지겠죠? 강한 압박으로 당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꽉 묶지 않았지만 회전에 의해 매듭도 단단해지는 거예요. 이 매듭이 단단해집니다. 손가락에 잘 걸려 있겠죠? 여기에 정답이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 팔에는 힘이 없지만 팔에는 이렇게 힘이 없어요. 조프로 팔에 이게 힘이 출렁출렁 힘이 없습니다. 힘이 없는데 이렇게 접어지는 게 아니라 힘이 없는데, 그렇죠? 몸의 회전으로 쭉 끌어주면 이 헤드 무게가 느껴지면서 회전에 쭉 헤드가 나갑니다. 헤드가 쭉 나갈 때 팔이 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에는 힘이 없지만 몸의 우양우, 좌양자에 의해서 팔이 펴지고 펴지고가 되는 거예요. 내가 일부러 핀 게 아니죠. 아까 질문 내용처럼 일부러 피면, 굽어지는 팔을 일부러 피면 팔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 회전을 잘해서, 회전을 우양우를 잘해서, 회전을 잘해서 클럽을 보내준 다음에 보내줬을 때 힘이 없기 때문에 자동 코킹이 됩니다. 헤드 무게에 의해서 자동 코킹이 되는 순간 다운스윙을, 트랜지션에 의한 다운스윙을 하면 팔이 굽어질 새도 없는 거예요. 굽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구던 채를 잡아당기기 때문에. 그렇죠? 가고 있던 채를 잡아당기니까 팔이 굽어지지 않아요. 절대 굽어지지 않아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힘이 없어서 낭창낭창 하는 것 같은데요. 낭창낭창 하는 것 같지만, 자, 보십시오. 자, 힘이 없습니다. 이렇게 낭창낭창 하지만 빠르게 회전하면 공은 견고하게 맞습니다. 아까 제가 추를 돌려서 이 줄이 팽팽해진 것처럼 견고하게 맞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레슨의 답은요, 팔의 힘은 최대한 빼는 겁니다. 그립의 힘도 최대한 뺀 거예요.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몸의 회전력에 의해서 견고해지게 돼 있어요. 자, 여러 가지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단 하나를 생각하시면 돼요. 뭐죠? 추를 돌렸습니다, 여러분. 추를 돌렸어요. 해머 던지기 선수가 해머에 달린 줄이 느슨한데 해머를 돌려서 돌리고 있을 때는 어떻게 되죠? 원리랑 똑같아요. 해머 던지기 선수처럼 돌고 있는데 이 해머에 공이 맞아 나가면 되는 거예요. 해머는 줄로 연결했잖아요. 해머는 줄로 연결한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이 샤프트를 줄처럼, 이 팔을 줄처럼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샤프트와 팔에는 힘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몸의 회전이 팽팽하게 만들어줍니다. 몸의 회전이 팔을 팽팽하게 만들어 준 겁니다. 아이언이나 드라이버나 다 똑같죠, 여러분? 자, 하나, 둘. 팔에는 힘이 없지만 팽팽해졌습니다. 피려고 하면 힘이 들어가서 회전의 스피드가 줄기 때문에 억지로 피면 안 됩니다. 자, 하나, 둘. 그렇죠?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팔에 힘이 없고요. 하나, 둘. 그렇죠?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그립에도 힘이 없고요. 팔에도 힘이 없지만 손과 팔에는 힘이 없었지만 회전력에 의해 모든 게 팽팽하게 와서 맞아진 거예요. 그렇죠? 자, 하나, 둘, 호!
Ready.
그렇죠? 제 연습 스윙의 이미지를 잘 생각하시고요. 자, 한번 더 쳐보겠습니다. 자, 가볍게 잡았으면 최대한 가볍게 잡았고요. 자, 하나, 둘, 호! 회전력에 의해 팽팽하게 맞았어요. 원심력을 공에 전달해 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더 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Ready.
오, 가볍게 치세요. 가볍게 치면 돼요. 가볍게. 그래야 힘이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힘 빼, 힘 빼, 힘 빼 하지만 이 원리를 모르면 힘은 구력이 10년, 20년, 30년이 돼도 안 빠지는 겁니다. 힘은 안 빠지는 거예요. 힘을 빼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회전이에요. 돌려. 무조건 돌려. 조프로에 무조건 돌려. 하나, 둘, 호. 원심력을 이용해야만 여러분들의 팔의 힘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힘 빼시고. 자, 하나, 둘, 호. 그죠? Good shot. 자, 한 번만 더 치고, 한 번만 더 치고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Ready.
자, 가볍게 잡으시고요. 그립을 최대한 가볍게 잡습니다. 자, 가볍게, 그립을 최대한 가볍게 잡으시고, 몸을 최대한 빠르게 돌아야 비거리도 좋아지고 방향성도 향상될 수 있는 겁니다. 네,
Ready.
오늘 레슨 힘 빼, 힘 빼, 힘 빼. 손과 팔에 힘 빼는 방법. 힘은 어느 정도 빼야 될까요? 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스윙에 힘을 빼는 유일한 방법은 회전, 무조건 돌려, 몸통 스윙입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